안녕하세요. 요즘 돌반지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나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제 친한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요. 예전에 친구 한 명이 좀 일찍 결혼을 하게 돼서 저희들끼리 약속한 게 나중에 결혼해서 각자 아기를 낳으면 첫돌 선물은 돌반지로 해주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때가 한 2010년 정도였으니까 벌써 10년도 더 넘었네요. 그때만 해도 돌반지 한 돈짜리 가격이 10만원대였습니다. 10만원 중후반 정도에 사서 선물로 주었던 기억이 나네요. 물론 친구들끼리 십시일반 모아서 n분의 1로 해서 샀죠. 그 이후에 친구들이 하나 둘 결혼하고 아기도 나오면서 약속대로 친구들끼리 돈을 모아서 돌반지를 선물해 줬었죠. 2019년까지 계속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돌잔치도 하고 그랬거든요. 가족들 뿐만 아니라 회사 사람들하고 친구들 다 불러서 뷔페 식당 같은 데서 MC도 있고요. 선물 추첨도 하고 그랬습니다. 물론 축의금 봉투도 주고요. 요즘은 잘 안 하죠. 그러다가 최근에 늦게 결혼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의 아기가 첫돌이 돼서 돌반지 선물을 하려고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네요. 돌반지 한 돈짜리 가격을 48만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와, 언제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확인을 해봤어요. 확인해봤더니 지난 2020년 이후로 금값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올랐을까요? 궁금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예전에 양적 완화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쉽게 말해서 돈을 많이 풀어서 시중에 통화량을 늘린다 이런 말인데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일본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졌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시기에 더욱 강하게 시행되었습니다. 미국하고 일본에서, 유럽에서, 전 세계에서 돈을 엄청 푼다고 헬리콥터 머니니 뭐니 해서 뉴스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돈이 많이 풀리니까 돈 가치가 떨어지고 반대로 현물 자산의 가격은 급격히 올라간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넘버원 국가 미국의 총 통화량입니다. 코로나 이후 대략 2020년 이후에 엄청 많아졌죠? 이 시기에 현물 자산 가격 한번 확인해 볼까요? 금 시세예요. 코로나 이후로 엄청 올랐네요. 다음은 미국 집값입니다. 역시 코로나 시기 이후에 엄청 올랐네요.
이번엔 우리나라 집값 한번 볼까요? 매매지수입니다. 역시 코로나 이후로 엄청 올랐네요. 이거는 한돈 시세예요. 아까 금 시세와 같죠? 코로나 시기 이전만 해도 금 한 돈에 10만원대 후반에서 20만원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요. 2020년 이후 급격히 오르다가 조금 내린 뒤 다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각국 중앙은행이 금을 매입하고 있다, 중국이 금을 모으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 보다 근본적으로는 세계적인 총 통화량의 증가가 금시세 증가에, 금시세 상승의 주요 원인인 것 같습니다. 다시 표현하면 돌반지 가격이 올랐다기보다는 현재의 돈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고 보는 게 맞는 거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점점 이렇게 되겠죠? 물가는 이렇게 올랐는데 반면에 제 월급은 그만큼 따라 오르지를 못했네요. 참 살기 팍팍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결국 얼마 전에 선물용으로 돌반지를 사서 친구에게 줬습니다. 당연히 친구들끼리 십시일반 모아서 샀지요. 돌반지 받은 친구가 엄청 고마워하더라고요. 요즘 금값 비싼데 하면서요. 아, 그리고 이번에 알게 됐는데요. 돌반지 가격 부담 때문에 돌반지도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더라고요. 중량을 줄여서 반돈짜리, 심지어 1g짜리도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1g짜리는 잘 못 봤는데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네요. 돌반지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이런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이에 대한 정보도 한번 다뤄볼게요. 돌반지 선물할 일이 또 있거든요. 아, 제가 구매했던 곳은 명동의 한 귀금속 가게였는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억에 남네요. 나중에 이것도 한번 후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현물 자산을 사 놓아야 이런 인플레이션의 방어가 되겠다라는 것을요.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이와 관련된 좋은 이야기를 한번 해 나가 볼 거예요. 금, 귀금속, 부동산 등등등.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후 자주 찾아오셔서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